안돼, 안돼, 안돼. 다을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해봐. 이걸로 먹어.
아이고.
빠이빠이, 다비다리 빠이빠이.
뭐해?
이거 안 돼.
그거 안아줘?
이거 안 돼.
응, 알았어. 이따 해줄게. 오! 왜 그래? 알았어. 응. 일로 와서 먹어.
나 토끼, 토끼, 토끼.
토끼가 있어?
토끼 왔다. 토끼 왔다.
토끼 있어. 응.
봐봐. 따다, 따다.
어디? 하나씩.
따다.
깨졌어.
까까 어디지?
근데 단 건지 안 단 건지 진하진 않아.
야, 너무 멈춰주는 거 아니야?
아, 영상에 조금 어색해서.
오, 요, 요, 재미없어? 재미없어? 뭐야 이게? 직원이야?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해봐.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야, 이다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빅맥 세트.
저요.
뭐해?
저요. 저요. 노노노. 다이와.
때리지 마.
저요. 저요. 우와. 아기 입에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다이. 앉아. 앉아. 앉아.
어?
어.
때리는 건 안 돼. 차렷.
안 돼. 따요.
응.
앉아. 엄마.
엄마. 차렷. 열등샷. 충성.
다야. 다야.
<laughs> 야야, 오, 다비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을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안 돼.
오, 안 돼, 안 돼.
아, 좋아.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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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엄마 앉으라고?
어.
엄마 앉았어.
됐다.
응. <laughs>
까야. 깎아줄게. 엄마.
왜?
엄마.
<laughs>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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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먼저래.
응?
엄마 바꾸리. 엄마 꼬가, 엄마 꼬가.
엄마 줄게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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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리.
아이, 나. 뭐야? 이거 뭐야?
안 돼! 다을아, 잠깐만, 엄마 하고 있어.
짜짜짜. 엄마. 뿌이가.
응.
엄마야.
맘마 먹을 거야?
맘마. 엄마.
다을아, 포크로 먹어.
다을이 포크 줬잖아.
이걸로 먹어.
아이고. 응? 떡갈비가 벌써 떨어져 있네.
응?
떡갈비가 벌써 바닥에 떨어졌어.
맛있어요?
응.
응, 다을이 먹어. 엄마 안 먹어.
아.
울적해? 뭔가 우리가 공감했던 그런 시간을 아는 사람이 없었니까.
그거는
색깔 봐.
여기 뭔가 분위기 있다. 나 여기서 지나갈 때 이렇게 봤는데 이 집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아야.
다비다리 여러분,
아야. 아야.
오늘은 샤워를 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네.
이런다. 어?
네.
다비다리는 샤워하고 싶어요?
네.
샤워하고 싶어요?
네.
하지만 오늘은 하지 않겠어요. 너희들이 피부가 건조한 관계로 오늘은 샤워를 하지 않아요.
응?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손발만 씻고 양치만 할 거예요.
응?
다비다리 여러분 차렷!
가요.
오빠 엄마 말 잘 들을 거죠?
응.
저는 이따 밤에 만나요. 안녕!
응.
빠이빠이. 다비다리 빠이빠이.
빼빼.
이거 너무 귀여워. 해봐, 다비가 해봐.
해봐.
응.
이볼까?
<laughs> 뒤로.
돼요?
응.
이볼까?
물빠까.